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축일주 여자분의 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을묘운을 만나 정인과 편인운을 보면 인성 혼잡으로 생모의 유고를 의미할 수 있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식신을 용신으로 하면 편인운에 실직하고 질병이나 파산이나 사업부진을 겪고 인성을 용신으로 하면 지략 기회를 써서 기술과 지혜로 사업하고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진리, 도덕, 윤리에 순응하던 사람이 권태, 불안, 산만으로 오락 잡기에 빠지고 인성 혼잡임으로 막힘이 많고 정인이 강하면 무정하고 사업가는 배신으로 어려웠던 어려웠던 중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거나 문서로 인한 모든 일이 바르게 되고 윗사람이 사랑을 받고 정축일주가 을 또는 오락잡기를 하다가 공부에 열중하거나 인성 혼잡이 또 있으면 이성과 동거하거나 남을 돌보거나 남의 신세를 지거나 부부 애정은 없으나 정은 있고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하고 역마, 육해, 겁살이 편인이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자녀연과 부모연이 박하고 흉운에 사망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을묘운을 만나 정인과 정인운을 보면 관성을 보면 학문, 문서, 유산, 윗사람으로 인하여 문장과 권세에서 이름을 날리고 연구, 논문, 웅변, 연설, 강의에서 명성을 얻고 인성이 용신이면 경사가 겹치거나 또는 자녀연이 박하거나 재성이 용신이면 인성으로 손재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상관이 용신이면 사망, 가산탕진, 투옥, 재난을 겪거나 정, 정, 월주 정인은 자기 과신형이고 남과 충돌하고 잦은 이직을 하고 타주의 정인이 또 있으면 모성이 극진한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정묘운을 만나 겁재와 편인운을 보면 편인으로 정도를 지키지 못하고 재물 부족으로 사기 도둑질을 하거나 기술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거나 여형제와 외삼촌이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거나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병이 재발하거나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이 있거나 예술 재능은 있으나 방탕이나 변덕으로 패가망신할 수 있거나 편인이 겁재를 도우면 시모와 직장을 극함으로 나쁘고 돌발사고나 재난 또는 사기로 건강을 잃거나 시모를 잃거나 금전 대부 문제로 사기를 당하거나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거나 양인이 있으면 고향을 떠나거나 외관을 외관은 좋으나 내심 엉큼하고 여성으로 인하여 배신, 사기, 재산, 분쟁, 불의의 난을 당하거나 또는 겁재가 용신이면 여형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 발전하고 재산을 늘리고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하여 노력을 하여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 많고 재성이나 관성이 있으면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정묘운을 만나 겁재와 정인운을 보면 모친이 동생을 낳으니 유산이 분배되고 재산의 문제가 있고 시험이나 인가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고 월주 정인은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를 보고 겁재의 과감한 고집과 행동으로 시모와 직장을 극하고 인성이 또 있으면 투지력과 추진력이 지나쳐 사사건건 문제가 발생하고 부도나 시모의 질병이나 사고로 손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기묘운을 만나 상관과 편인운을 보면 욕설, 능멸, 오만불손, 무례한 태도가 거짓과 변덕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고 타인의 함정에 빠지거나 관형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남편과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조모, 외삼촌 또는 딸의 질병으로 어려워지고 낙태 피임의 부작용이나 혼담의 어려움이 있고 사업자는 도난, 손재, 실물, 사기, 배임으로 부업을 실패하거나 해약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가 손상되고 빈혈이나 강간, 신경성 소화불량, 불면증을 겪거나 상관이 용신이면 교육계, 예술계, 음악, 인기업에서 발달하여 명성을 얻고 복덕방 중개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도모하고 상관이 기신이면 권모술수, 오만불손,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추구하다 실패하고 악덕업자로 사회의 지탄을 받거나 오락잡기, 유흥이나 질병으로 가산탕진할 수 있으며 월주 편인은 반골 정신으로 허영심이 많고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거나 또는 성공하거나 자녀를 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기묘운을 만나 상관과 정인운을 보면 오만불손과 방자함이 모친이나 학문으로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학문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이 되거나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거나 실직이나 질병 중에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직장에 나가고 치료하고 또는 상관의 반항심으로 타인과 충돌하여 사업에 실패하거나 딸 출산 시 모친의 도움을 받거나 딸이나 친정어머니로 고생하거나 교수가 강의하고 종교인이 설교하고 연구원, 방송기자, 상업용 선전 및 소개업자, 음악가, 정치가로 활동하거나 월주 정인은 직장에서 분쟁이 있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신묘운을 만나 정재와 편인운을 보면 안정된 수입이 경제활동 중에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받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 피해를 보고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거나 타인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손해를 보고 배신을 당하거나 소화기 질병이나 손실, 도난, 사기로 손해를 보거나 질병이나 아들이 유고를 당할 수 있거나 월주 정재와 편인은 직장을 자주 바꾸고 예술업에 종사하면 적합하고 분명하나 사악하고 심오를 부리려 하니 이별수가 있거나 정재가 강하면 근면, 성실, 절약으로 발전하고 번영하거나 편인이 용신이면 변덕, 잡기, 오락, 나태로 사기를 당하여 재산 피해를 입거나 시모의 도움으로 투기하여 성공하거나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보고 예술 방면에서 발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신묘운을 만나 정재와 정인운을 보면 부동산 취득이나 어음 할인을 하거나 직장이냐 학문이냐를 고민하거나 시모와 모친의 갈등으로 고민하거나 양심과 재물의 욕심으로 갈등하거나 인가허가에서 이권이 따르는 거래에서 투자하거나 월주 정재는 성공 직전에 좌절하거나 이상주의자이거나 재모, 재물과 시모로 인하여 고민을 하거나 정인과 정재가 통근하면 부동산 매매, 담보대출, 금전거래가 있거나 친정과의 유대로 이익을 보거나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의 사망이나 중대한 사고가 발생하거나 재산의 실패나 직장을 잃거나 불상사가 일어나거나 정재운의 시모의 내조가 크거나 월주 정인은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질병을 암시하고 비견이 있으면 정재와 합하여 좋은 일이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계묘운을 만나 정관과 편인운을 보면 정부나 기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손재하거나 업무가 누락되거나 지연되어 실패하거나 시누이를 위한 일이 사기 배신으로 실패하거나 남편이 실직하고 도박이나 유흥을 하여 가정이 불안하고 질병으로 고통을 겪거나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심신의 고통을 겪고 타인을 돕다가 실패하거나 편인으로 오락잡기를 탐하거나 정관을 그릇되게 이용하다가 명예를 잃고 귀격을 손상시키고 복이 화로 변하거나 무리하게 취직을 하다가 훗날 고생하거나 시댁의 도움으로 손해를 보거나 신의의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워지거나 현모 양처이나 색정이 강하고 월주 편인은 신용이 있어야 출세하나 서두르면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이 계묘운을 만나 정관과 정인운을 보면 결혼하고 부모의 유산을 받거나 성실하게 책무를 다하여 윗사람의 신임을 받거나 자격 및 승진시험에서 합격하거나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인정받아 수의계약 혜택을 받거나 모친의 정성으로 시험에 합격하고 고시에 합격하고 월주 정관은 크게 발달하고 계획이 순조롭고 유아에게는 사고나 질병이 발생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하여 진학하고 시험에 합격하여 진학 직장을 잡고 좋은 시댁을 만나 애정을 받고 부동산 등기를 받고 관인사업이나 인가 및 허가증을 취득하고 현모 양처이고 타주의 관성이 또 있으면 재혼수가 있고 월주 정인은 처음에 고생하나 크게 성공하고 취미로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정축일주 여자분에게 을묘, 정묘, 기묘, 신묘, 계묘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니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